지금 8살 묻는 아이가 확진이 돼가지고 사망을 했습니다. 또 수학여행을 가는 학생들이 150명이 확진자가 됐습니다. 수학여행이 이걸 없애야 됩니다. 세월호도 수학여행 가다가 그 학생들을 다 바다에 묻었는 거 아닙니까? 왜 수학여행을 가야 되느냐 말입니다. 이 교육이 이렇게 나빠지니까 무슨 교육입니까? 그래가 이 확진자들이 다 돼가지고 부모들한테 옮기고 어떻게 이제 수십 명이 나온다는 겁니다. 하루에 지금 20만 명, 30만 명서 한국에 지금 확진이 될 겁니다. 그러고 지금 외부에 다니는 사람들도 마스크 쓰세요. 밖에 다니라고, 밖에 다니 마스크 벗고 다닌다고 안 걸립니까? 마스크를 철저히 써야만이 아니든지 밖에든지 안 걸리고 본인이 규칙을 잘 지키고 하면은 코로나가 안 걸립니다. 코로나가 지금 우리나라 온 지가 3년 가까이 됩니다. 세 번, 네 번 맞은 사람들도 확진자가 됩니다. 본인은 아직 한 번도 안 맞았습니다. 사람도 많이 만납니다. 왜 안 걸리겠습니까? 본인 스스로 마스크 착용 확실하게 하고 손 씻고 대책을 한다는 겁니다. 주사가 만병통치약도 아니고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사람을 만날 때 마스크를 쓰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좀 떨어져서 이야기를 하고 식당 같은 데도 밥 나오기 전에 밖에 있다가 마스크 쓰고 있다가 밥 나오면 버터 먹고 나오고 그래야만이 본인들이 지켜야 코로나가 안 걸린다는 겁니다.
본인들이 조심하고 한다면은 코로나가 안 걸립니다. 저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많이 돌아다니지만은 3년 동안 주사도 한 번 안 맞았습니다. 택시, 버스 많이 탑니다. 왜 안 걸리겠습니까? 본인이 그만큼 자기의 조심을 하기 때문에 안 걸린다는 겁니다. 놀러 가가지고 마스크 서로 벗고 이야기하고 있으면은 당연히 걸리지.